그래, 뭐 새가 친구들 부르는 거야? 어? 오, 쫓아냈어.
누굴?
얘가 쟤 이겼어.
갈매기?
어. 지금 쫓아냈어.
다 그 녀석이야.
어, 지금 이제 먹이가 여기 있다. 먹이 줄 사람이 있다. 이렇게 막.
나!
어, 얘가 다 쫓아내, 지금. 어.
한두 번 먹는 거 아니지?
음. 강한 자만이 살아남는다.
뭐야, 멀리 가.
이게 순서가 있나? 얘가 계속 먹진 않을 거 아니야. 얘가 먹으면 이제 그 다음입니까?
아빠 먹어.
통제가 될 수준이면 제가.